형아들 요즘 전세사기 피해 정말 심각하잖아.
우리 집은 너가 알아서 다 했잖아. 괜찮은 거지?
아니, 우리가 운 좋게도 아직 사기꾼을 못 만난 것뿐이야. 전세사기 수법이 너무 다양하고 복잡하고 교모하고 대범하고
그럼 네가 얼마나 운 좋은 놈인지 한번 보자.
결국 모두 당할 수밖에 없는 이유 알려줄게. 바로 집주인이 바지야. 형이 전세를 계약하기 전 등기부등본을 볼 거 아니야? 그때까진 깔끔해. 형이 전세를 계약하고 나면 갑자기 집주인이 바뀌는 거야. 집주인은 연락이 안 돼. 집에 물이 새도 보일러가 망가져도 집주인은 연락이 안 돼. 결국 이 년 뒤에 전세금을 못 돌려받는 거야. 여기서 진짜 집주인도 집 판 거니까, 부동산도 수수료 받으니까, 바지 주인도 명예값 받으니까 이 형만 전세금 날린 거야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씨.
전세 사기엔 특징이 있어. 첫 번째, 매매가와 전세가 차이가 안 난다. 갭 투자라 하는데 투자 비용을 최소화해서 부동산 투자를 하는 방법이거든. 결국 이런 갭 투자 조장이 전세 사기를 낳았다고도 할 수 있지. 강서구 화곡동, 양천구 신원동 등 이런 지역에서 전세 사기가 판치고 있어. 두 번째, 신축이든 구축이든 빌라가 많다. 빌라들이 사기치기 좋아. 전세가, 매매가가 얼마인지 시세 확인이 어려워.
요즘엔 안심전세 대출이 답이지.
문제는 안심전세 대출도 위험해. 주택보증공사에서 하는 건데 전세금에 보험을 드는 거지. 집주인이 안 돌려주면 주택보증공사에서 대신 돌려준다는 거거든.
말씀 중에 죄송합니다. 절대 아닙니다.
하지만 집주인이 연락두절되거나 파산됐거나 악질이다. 그러면 보증공사도 변제 못한다고 두 손 두 발 다 든다고. 이놈들이 정말 악질이고 나쁜 놈인 게 돈 없는 사회초년생과 신혼부부를 주로 노리고 그들에게 대출까지 받게 해서 빚까지 떠넘기기 때문이야.
예, 이런 족같은.
내가 저번 영상에서 가난이 비싼 이유 말했지. 가난하니까 그놈들에겐 사기의 대상이 되는 거야. 심각한 건 이게 빙산의 일각이란 거지. 계약이 만료되는 이 년 뒤는 과연 어떨까? 그 많은 대출은 누구 돈일까?
가스 거래야.
이 사기판은 어마어마하게 엮여있거든. 결국 모두가 당할 수밖에 없다고.
한국 부동산 될 일만 남았네.
이 사기판에 어디까지 누구까지 엮여져 있는지 다음 편에서 알려줄게. 끝!